몸은 기억한다 서문. 이 서문은 외상의 광범위한 영향과 그 치료에 대한 저자의 평생에 걸친 연구 및 임상 경험을 요약하고 있습니다. 보다 자세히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첫째, 외상의 빈도와 다양한 형태. 서문은 단순히 전쟁이나 대재난만이 아니라 일상생활 속의 폭력, 학대, 방임 등 다양한 경험들이 외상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미국 내 성적 학대, 부모의 폭력, 가정 내 폭력, 알코올 중독, 가정 환경 등의 통계를 제시하며 외상이 얼마나 흔한 문제인지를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외상이 특정 집단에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둘째, 외상의 장기적 영향. 외상은 단순히 일시적인 충격이 아니라 개인의 정신건강, 신체 건강, 관계, 그리고 다음 세대까지 영향을 미치는 장기적인 문제임을 설명합니다. PTSD, 우울증, 불안, 신뢰 문제 등의 정신건강 문제뿐 아니라 면역 체계 약화 등의 신체적 문제까지도 언급하며 외상의 전반적인 영향을 보여줍니다. 가족 구성원들에게까지 미치는 영향을 설명하며 외상의 사회적 비용이 얼마나 큰지를 간접적으로 보여줍니다. 셋째, 뇌과학적 관점. 서문에서는 외상의 뇌과학적 기전을 설명하는데 상당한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외상 경험이 뇌의 생리적 변화를 일으키고 특히 스트레스 반응 시스템, 정보 처리 시스템, 그리고 삶의 활력과 관련된 뇌 부위에 영향을 미친다고 설명합니다. 이는 단순히 정신적인 문제가 아니라 뇌의 구조와 기능에 실질적인 변화가 발생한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러한 뇌의 변화가 외상 후 나타나는 다양한 증상들을 설명하는 근거가 됩니다. 저자는 이러한 뇌과학적 이해가 외상 치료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다고 주장합니다. 넷째, 외상 치료의 다각적 접근. 저자는 외상 치료에 있어서 단일 접근 방식보다는 다양한 방법들을 통합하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주장합니다. 세 가지 주요 접근 방식, 상담 및 대인관계 개선, 약물 치료 및 기술 활용, 신체 경험을 통한 외상 반응 극복을 제시하며 각 방법의 장단점과 적용 대상을 암시합니다. 이러한 다각적 접근은 외상의 다층적인 성격을 반영하며 개별 환자의 특성에 맞춘 맞춤형 치료를 제공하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다섯째, 연구와 임상 경험의 결합. 서문은 저자의 30년간의 연구 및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작성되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국립정신건강연구소, 국립보완대체의학센터, 질병통제예방센터 등 다양한 연구기관의 지원을 받아 다양한 치료법의 효과를 연구해 왔다고 언급하며 이러한 연구 결과가 책의 내용에 반영되어 있음을 암시합니다. 여섯째, 사회적 책임 강조. 서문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로서 외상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사회 전체의 책임으로서 외상 예방과 치료에 대한 노력을 촉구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외상의 발생 원인을 이해하고 효과적인 치료법을 개발하고 사회적 차원에서 외상 예방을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며 책의 목적을 밝힙니다. 결론적으로 이 서문은 외상에 대한 포괄적인 이해와 효과적인 치료 접근 방식에 대한 저자의 깊은 통찰력을 보여줍니다. 단순한 정보 제공을 넘어 외상 문제에 대한 사회적 책임을 강조하며 독자들에게 외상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치료 및 예방에 대한 관심을 촉구하는 역할을 합니다.